보살. 이렇게 그물에 걸리나 안 걸리나 떠보는 거를 전문 용어가 있어요. 어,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저 사람이 내 말에 걸렸나 안 걸렸나 그거를 징이라고 합니다. 징. 어, 예, 이 스님들끼리 하시는 이야기가 징이라고 해요. 징. 징. 네. 근데 제가 이게 징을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전라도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징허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음메 징허네 이런 말이 있거든요.
네, 전라도 말 징하다.
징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생각해 보니까 징이라고 하는 거.
전라도 말.
이렇게 삼성 스님이 그물을 뚫고 나간 금빛 잉어는 뭘 먹고 삽니까? 라고 했을 때 설봉 스님이 아빠 그대가 그물에서 벗어나면 말해주지. 이런 어떤 서로의 법거량 이런 했을 때 이런 그물에 걸리지 않고 말에 휘둘리지 않고 삐지지 않는 것, 이거를 징이라고 하는 거예요. 징.
징.
네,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의 어떤 그런 거에 걸리지 않는 것을 징이라고 하는 건데요. 만약에 상대가 뭔가 딱 말을 던졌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스님들의 선문답 말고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것도 어찌 보면 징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징에 내가 휘둘렸냐 안 휘둘렸냐, 저 사람이 던진 그 말에 내가 말려 들어가면 징에 걸린 거고, 그러지 않고 툭 던져버릴 수 있는 거, 그러면 징에 걸리지 않는 거. 그래서 애들이 징징거리고, 또 아까 전라도 말에 보면 징허다라는 말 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징은 되게 어려운 말인 것 같아요. 아, 얼마나 어렵고 어렵고 힘들었으면 징허다라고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징하다 말. 징을 하다 말 징하.
아, 우리 삶은 그래서 이러한 오고 가는 징을 받아내는 거. 근데 받아낼 때 삐지거나 어, 또 되치기 하거나 네가 그렇게 했어? 더 세게 한번 내가 쳐줄 거야. 이렇게 받아내는 그런 징이 아니라, 애들이 징징거리면 이게 막 울면서 징징거릴 때 사탕을 주거나 아니면 네가 안 울 때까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기싸움 부모님들 막 하시잖아요. 그럴 때 어, 어찌 보면 그 울고 있는 아이, 징징거리는 아이한테 과자를 쥐어줄 수 있는 마음으로 의연하게 감내하는 그 자세에는 덕이 들어있다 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 어, 서로의 징을 주고 받, 받지만 네, 그 말 속에 상대를 너무 까거나 마음 아파하거나 어, 견주거나 예, 뭐 이렇게 재보려고 체크하려고 하는 그런 말이 아니라, 아, 내가 던진 이 말이, 상대에게 던진 이 말이 아, 그대가 나의 말로 인해서 보다 더 삶이 평화로운 어, 어, 덕으로 함께할 수 있는 이런 따뜻한 그런 빛을 가진 그런 삶이 되길 바라는 말을 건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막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이런 말을 건네는 징이 아니라 보다 부드러운 징. 그래서 그 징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보름달. 저 보름달이 나한테 왜 왔는가 하는 동글동글한 그런 어, 추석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 어, 오늘 이거 저 뭐죠? 오늘 밤에 또 내일, 내일하고 내일 모레까지가 달빛이 가장 동그랗게 예쁘고 밝게 빛난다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 달빛 한번 보시면서 내 삶에서 또 내 마음에서 나오는 징은 어떤 징인지, 정말 징글징글한 징인지, 어, 거기 담겨 있는 징이 있는지 본인의 내뱉는 그 말을 좀 잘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소진망령 대성일루왕 보살
어, 만약에 어, 어디죠? 영, 어, 어디죠? 돌아가신 분들 장례식장에 갔을 때 우리가 이렇게 조문할 때는 그
내려가 삼타수성 해강노 남사중에 아나야야 말야마 용이제 배가라야 하나야마 하리라리라 당하나야 나무 상주 오룡 원사 나마날바나탕 나바루이데옴 마라라오 아나남바바라움 오라로부 불구정도하시리라 살때 마음 멀리하고 다른 좋은 인연 간직하고 나쁜 인연.